경북 영주시는 지난 17일 영주 소수서원 고문서 일괄 82점, 영주 제민루 고문서 일괄 2점이 경상북도 유형문화유산으로 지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소수서원 고문서는 임원 조직과 교육체계, 제향 관련 문서 등을 포함해 서원사의 핵심 내용을 담고 있으며 역사 학술적 가치가 높이 평가됐습니다. 특히 안향과 관련된 유일한 제향 가사 도동곡과 방문자 명단인 심원록, 서원 역사 기록인 잡록 등 희귀 문서가 포함돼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함께 지정된 제민루 고문서는 조선시대 지방 의료행정을 보여주는 드문 사례로 의료기기 및 의학서적 현황을 담은 의원잡물질 등의 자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제민루는 15세기 초반 설립된 지방 공공의료시설로 향소, 학교, 의원 기능을 겸했던 복합 공간이었습니다. 영주시 관계자는 이번 지정은 소중한 고문서의 공적 가치를 인정받은 뜻깊은 사례라고 밝혔습니다. 이재훈 영주시장 권한대행은 올해에만 3건이 도 유형문화유산으로 지정되며 영주시의 문화적 위상이 높아졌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문화유산의 체계적 보존과 시민 관광객이 함께 향유할 수 있는 활용 방안 마련에 힘쓰겠다고 말했습니다. 지정된 고문서들은 향후 연구자료는 물론 전시 콘텐츠로도 활용될 예정입니다. 영주시는 관련 자료에 대한 정비 및 디지털 아카이빙 작업도 함께 추진할 방침입니다.